오늘도 적중률 미쳤습니다. 일요일 마무리 너무 기분 좋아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사일 보시면 케이씨씨 프렌, 우리은행 승, 우리카드 승, 도로공사 오버, 여자 배구는 무조건 오버가라 그랬죠. 우리카드 세트 마인까지 그냥 다 적중했어요. 보시면 음. 우리카드 승, 우리은행 승, 그 다음에 부산 케이씨씨 프렌, 우리카드 승, 우리은행 승, 여자 배구 오버 그냥 다 적중했어요. 이게 바로 실력이에요. 음. 케이씨씨 프렌, 그 다음에 여자 배구 오버까지 그냥 모든 조합 다 적중했죠. 네, 이게 바로 실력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실력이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저밖에 없어요. 이거 자랑이 아니라 사실을 전달하는 거예요. 정보를 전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인생 바꿔야죠. 언제까지 도박 중독자로 밑바닥 인생 살 거예요? 적자 인생 살 거예요. 제게 문의하시면 이렇게 근거자를 정확하게 적어서 드리고요. 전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수석을 해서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고 다녔어요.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고 다녔다고, 수석을 해서. 과탑이라고 하죠, 요즘엔. 그래서 이렇게 수학적인 메리, 메리트값 자료 드리고, 프로토 승부식 백 배짜리가 가장 좋은 거고요. 이렇게 삼백 배짜리, 구천 배짜리, 삼백 배짜리 다, 다 적중한 거예요, 지금. 그리고 저는 축구 승무패도 드려요. 예, 그리고 야구 승일패, 농구 승무패도 드리고 다 드리니까 뭐 몇 달 전에도, 팔월 말에도 어, 오천만 원 넘게 먹었죠. 이게 바로 실력이야. 하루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먹는 게 꿈이 아니에요. 매일 하루, 매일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제대로 재테크처럼 하고 싶으신 분들만 문의를 하세요. 예, 그러니까 물론 뭐 삼백육십오 일 맨날 막 고배당을 줄 수는 없겠죠. 삼백육십오 일 맨날 고배당을 줄 수는 없지만 이렇게 오늘같이 깔끔하게 먹으면 되잖아요. 경기 몇 개 없는데 다 맞추잖아. 우리카드 승, 우리카드 세트 마인, 도로공사 오버, 여자배구 오버, 그냥 뭐 다 맞추잖아. 저는 이렇게 조합만 주지 않아요. 전 픽만 싸드리지 않아요. 근거자리 정확하게 적어서 줘요. 오늘 오전에도 다 맞췄죠. 그리고 근거자리, 우리카드 왜 우리카드가 이기는지, 왜 여자배구 오버를 가야 되는지, 왜 케이씨씨가 이기는지, 예, 그냥 근거 자료를 정확하게 적어주잖아요. 틀릴 수가 없잖아요. 틀릴 수가. 근거 자료 주지, 수학적인 메리트 값 자료 주지, 조합까지 주지. 제게 문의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유튜브 댓글란, 설명란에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시면 돼요. 영상 밑에 댓글 적는 곳 있죠. 제가 댓글에다가 링크를 걸어드릴 거예요. 카카오톡 링크를 그냥 클릭해서 남자답게 용기 내서 문의하세요. 예의 바르고 정중하고 겸손한 분만 받습니다. 음, 예의 바르고 정중하고 겸손하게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대해드려요. 거기다가 성함하고 연락처, 예, 성함하고 여, 그 전화번호 적어놓으시면 돼요. 어디에? 카카오톡 링크 클릭해서 문의하시면 돼요. 예, 영상 밑에 댓글란에 카카오톡 링크 클릭해서 예, 여러분들 성함하고 전화번호, 핸드폰 전화번호 연락하시면, 예, 그 적어 놓으시면 제가 친절하게 대해드립니다. 바로 데이터 드려요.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